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운동하지 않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우리 몸은 이렇게 똑바로 선 자세가 굉장히 필요하지요. 이렇게 똑바로 서려면 이때 필요한 근육들이 코어 근육이에요. 우리 몸을 보면 머리는 딱딱한 그 두개골로 중요한 부분을 쌓아놨고, 그 다음에 심장과 폐가 있는 그 호흡기 부분에는 철장 같은 갈비뼈로 쌓아놨는데, 그 밑에 있는 소화기와 그 다음에 비뇨생식기는 그런 게 없어요. 그 대신 굉장히 강한 근육으로 쌓아놨는데, 이 근육들은 주로 외부에 노출되었다기보다는 주로 몸 안쪽 부분에 있기 때문에 강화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자세를 한다는 것은 코어 근육들이 강하게 유지될 때 이런 자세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코어 근육은 몸통 중심과 소화기, 비뇨 생식기를 바로 잡아주는 근육이에요. 내부 코어 근육은 몸의 중심 안정화, 외부 코어 근육은 몸 움직임에 관여하죠. 그래서 아마도 외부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것은 운동이고 내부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이 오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코어 근육 강화에 대해서는 한번 올렸기 때문에 한번 보셔도 좋고요. 자, 코어 근육이라 그러면 횡격막, 다혈근, 척추기립근이라고도 그러지요. 복횡근, 그 다음에 골반 기저근입니다. 이 근육들이 어디 있는지 하나씩 볼까요? 횡격막, 복횡근, 다혈근, 골반 기저근. 호흡기와 소화기를 가르는 막이고, 그 다음에 배에 있는 맨 안에 복근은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맨 안에 있는 건이 복횡근이고, 가로로 이렇게 몸을 지탱해 주는 근육이에요. 다혈근은 척추에 붙어 있는 근육으로서 우리 몸이 똑바로 설 수 있게 척추가 똑바로 되게 해주고요. 골반 기저근은 골반에 있는 근육으로서 이 생식기나 또 비뇨기 같은 것이 제 위치를 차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근육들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근육들이죠. 이게 서 있는 자세에서 이걸 유지하려면 굉장히 쉽지 않은 거죠. 자, 이 다혈근 보면 골반하고 붙은데 허리춤에 굉장히 근육들이 이렇게 단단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횡격막이죠. 횡격막은 저렇게 낙하산처럼 생겼는데, 저게 우리가 숨을 들이쉬면 밑으로 내려오면서 일자로 좀 펴졌다가 내쉴 때는 다시 동그랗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복횡근, 배 주변을 해갖고 가로로 세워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골반이 밑에 있습니다. 이 골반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궁과 방광과 직장과 항문, 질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작용을 받는 근육들이죠. 골반 기저근이라고 그럽니다. 이런 것들이 처지지 않도록 잘 받쳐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 근육이 튼튼해야 되는데 그 근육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운동하는 것들이 주로 외부 코어 근육을 위한 것들이겠죠. 그죠? 플랭크 운동, 브릿지 운동, 슈퍼맨 운동, 고양이 등 말안장. 이번 시간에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하지 않고 그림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지는 여러 군데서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플랭크 운동이요. 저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런 운동을 하면 배, 척추, 골반 기저, 그 다음에 횡격막까지 다 운동이 되는데 저 운동이 쉽지 않으니까 오늘은 운동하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이런 운동 없이도 어떻게 골반을 강화, 그 기저근을, 코어 근육들을 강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는 하프 플랭크예요. Plank, side plank라도 부르죠. 그 다음에 브릿지 운동이죠. 예. 다리 각도를 좀 잘 보시고 그러면 둔근과 복횡근과 이런 그 골반 기저근들이 전부 다 다혈근들이 다 영향을 받게 되죠. 자세를 좀 제대로 보고 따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기는 자세만 취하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가 많이 아플 때 이런 자세만 해도 허리가 안 아프죠. 왜냐하면 네 발 달린 짐승들은 허리병이 없다 그러잖아요. 사람만 기립성으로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픈데 허리 아플 때 저런 자세를 취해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건 고양이 등입니다. 이 다혈근, 특별히 척추에 있는 기립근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올리고 하나하나 하나 내리는데 이거는 하나하나 하나 올리는 거죠. 등을 가능하면 동그랗게 말아서 올립니다. 그 다음에 그랬다가 말 안장 운동이죠. 덩어리는 물 한 바가지를 올려도 될 만큼 쏙 들어가게 하고 시선은 고개를 쭉 빼고 앞으로 돌보는 겁니다. 가능하면 천천히 하면서 척추 하나하나가 다 힘을 받을 수 있도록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슈퍼맨 운동이죠. 꽤 힘듭니다. 이런 운동들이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못하죠.
자, 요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배에 힘을 꽉 주고 기저, 자궁 기저, 골반 기저, 그 다음에 다혈근, 횡격막이 다 운동되는 겁니다. 이 운동들이 힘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참 하기가 어렵죠. 근데 한 번 더 보실까요? 코어 근육 어떻게 강화할까? 그것도 운동하지 않고 참 신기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뭘까요? 한번 맞춰보실까요? 심호흡하는 거예요. 심호흡을 하면 우리가 어디 어디 영향을 받냐면 숨을 들여쉴 때 횡격막이 쭉 내려가지요. 그 다음에 내쉬면 올라오죠. 횡격막으로 호흡을 하는 것을 70%에 해당됩니다. 어릴 때는 하는데 점점 어른이 되면 위로 위로 올라와서 가슴 호흡하다가 목 호흡하다가 숨통이 목숨이 끊어지면 죽는 거잖아요. 자, 심호흡을 하면 횡격막이 일단 움직이죠. 그 다음에 들여쉬고 힘을 꽉 주면 앞으로, 옆으로, 등 뒤로 온데 힘을 꽉 주면서 골반 기저근에다가 힘을 주죠. 케겔 운동 하듯이. 그렇게 하니까 이 심호흡만 하면 우리가 코어 근육이 저절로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고 심호흡만 제대로 해도 코어 근육, 정말 이 코어 근육은 몸 내부에 있는 근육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이건 운동으로 강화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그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심호흡을 정말 하루에 몇 번씩 열심히 기억하셨다가 해보시면 굉장한 효과를 볼 것입니다. 자, 심호흡을 하면 맞죠? 횡격막이 움직이죠? 복횡근이 움직이죠? 골반 기저근이 다 튼튼해졌죠? 다혈근. 숨을 들이쉬고 힘을 꽉 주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정성 들여서 심호흡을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해 보시고 들으시는 숨보다는 내쉬는 숨을 항상 두 배로 하신다는 것. 그걸 기억하시면 여러분이 크게 도움을 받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걱정하시지 않고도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 잘 활용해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